자, 오늘 마가복음 강해 25번째 둘씩 둘씩 보내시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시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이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귀신 들린 사람을 내쫓고 병든 자를 고치고, 이게 예수님께서 3년 반 동안 공생애를 하시면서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또 하나 예수님이 하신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제자를 삼는 일이었어요. 예수님의 12제자, 이 12제자한테 예수님이 참 많은 공을 들이셨습니다. 어쩌면 이 12제자를 삼기 위해서 앞에 두 가지 일을 하신지도 몰라요. 귀신 쫓아내고 병 고치고 가르치는 일, 이 일을 제자를 삼기 위해서, 제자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 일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제자들한테 시청각 교육을 시키신 거예요. 그러면 제자를 굳이 삼으신 이유는 뭘까요? 제자를 삼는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 전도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키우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가셨잖아요. 나사렛에 자기 고향에 가셨잖아요. 근데 그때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어요. 근데 거기서 어땠습니까? 나사렛에 있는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이러면서 예수님을 배척했다 말이죠. 어찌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수모를 당하신 거예요. 네. 근데 왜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을까요? 그 수모를 당하실 거를 몰랐을까요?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셨어요. 일부러 데려가신 거예요. 일부러. 왜 일부러 데려가신 건가? 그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너희가 복음을 전할 때 똑같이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환영받지 못하고 배척당할 거라는 겁니다. 그걸 알려주시려고 데려가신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갔다가 다시 나사렛에서 나오셔서 곧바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를 보내세요. 그동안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로운 교육을 시켰다면 이제 실습을 시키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배운 거, 너희가 지금까지 배우고 익힌 거를 다 한번 직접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전도의 현장에서.
자, 오늘 본문 7절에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권능이라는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헬라 말로 엑수시아라고 합니다. 본질로부터 이런 뜻이에요. 본질로부터. 하나님의 본질로부터 나오는 힘을 말할 때 이 권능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권능이라는 말이 영어로는 authority인데 이게 법률 용어예요. 법률 용어. 법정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비둘기 파는 자들, 환전상들의 상을 다 뒤집어 엎으셨잖아요. 다 내쫓고. 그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렇게 따집니다. 예수님한테. 그때 이 권위라는 말이 바로 엑수시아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율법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율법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법이라는 뜻이에요. 법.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책을 그냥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게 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성경책을 읽을 때 법전을 읽듯이 그렇게 읽어요. 법을 안 지키면 어떻게 돼요? 법을 어기면 벌을 받잖아요. 그만큼 엄격하게 성경을 본다 이 말이에요. 오늘 본문도 그렇게 봐야 돼요. 오늘 본문도 그렇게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시는가? 8절에 명하시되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명하시되. 여러분, 권면이 아니에요. 이거 하면 어떻겠냐, 이거 하면 좋지 않겠냐 이런 권면이 아니라 이거 해, 이거 해야 돼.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뭐라고 명령을 내리셨는가? 여행을 위해서 지팡이 외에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라. 신만 신고 두벌 옷도 입지 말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명령이에요. 자, 여행을 위해서 어떤 여행인가? 전도 여행입니다. 복음을 전도하고 하기 위해서 가는 여행이에요. 그 전도 여행을 위해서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양식, 배낭, 전대의 돈, 심지어는 신발, 두벌 옷도 가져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다른 거 어떤 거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제자들 3년 반 동안 이론 교육을 시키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직접 보여주셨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심지어는 야이로의 딸까지, 죽은 야이로의 딸까지 살리셨습니다. 너희가 믿기만 하면 너희가 믿기만 하면 이런 기적이 일어날 거다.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러면 역사가 일어난다. 이거를 당신 몸으로 직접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너희도 똑같이 해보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그 요양원에서 실습을 하다가 다쳤잖아요. 그래서 허리를 다쳐가지고 지금 2주째 지금 고생을 하고 있어요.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아 잘 낫지도 않고 또 침을 맞으러 가서 침을 이틀이나 가서 부항도 뜨고 침도 맞았는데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요. 배운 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배운 대로. 무거운 거를 들 때 요양원 그 실습하러 가기 전에 필기, 예? 공부를 할 때 책으로 공부를 했어요. 사람을 들 때나 어르신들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는 허리를 펴야 된다. 다리를 굽히고 허리를 펴서 이렇게 해야 된다. 다 들었는데 분명히 배운데 배운 대로 안 하니까 이제 다친 거죠. 또 하나 배운 게 있어요. 또 하나. 그게 뭐냐? 이론과 실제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론과 실제가. 직접 해보고 이거 내가 이론을 배운 걸 직접 해보니까 여기 분명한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배운 걸 적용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 따로 삶 따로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말씀을 열심히 배웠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보지 않잖아요? 그럼 그게 내게 안 됩니다. 지난주에 아는 것과 믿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내가 안다고 생각하면 믿지 않게 된다 그랬죠? 내가 안다고 생각하면, 아, 내가 이 말씀을 아나. 이 말씀은 내가 잘 아는데 이런 뜻이야 라고 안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믿을 필요가 없어요. 믿을 필요가 없으니까 믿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행하지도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알게 돼요. 배추 농사를 짓는 방법을 책으로 공부한 사람과 직접 배추 농사를 지어본 사람 중에 누가 배추 농사를 아는 사람이에요? 직접 지어본 사람이잖아요. 신앙도 똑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해요. 근데 진짜 믿는지 그냥 말로만 믿는지 내 자신이 몰라요. 어떤 상황에 딱 맞닥뜨려 봐야 그때 알게 돼요. 내가 정말 잘 믿고 있구나. 아니면 믿는 게 아니었구나를 알게 됩니다. 교회에서 설교 들으면서 아멘, 은혜 받았습니다 말해요.
근데 돌아가서 집에 가면 남편 얼굴 보고 있으면 막 미워 죽겠어요. 자식들 보고 보면 막 화가 나. 진짜 은혜 받은 게 아닌 거예요. 그냥 말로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신앙 따로 삶 따로 이렇게 살아요. 이 모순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이게 우리 신앙의 과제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요, 여러분, 이런 신앙적인 괴리가 어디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느냐? 바로 전도의 현장이에요. 여러분, 아무나 전도 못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면 전도를 못해요. 내 안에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전도를 하겠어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이 아니면 전도 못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은혜를 정말 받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전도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전도할 수 있어요. 왜냐? 전도의 현장에 하나님이 역사하거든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경험하고 싶은 열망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뭘 주셨다고요? 전도하러 보내면서? 예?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왜 해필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을까요? 예? 전도하는데 귀신 쫓아내는 그 권능이 왜 필요하죠? 안 믿는 사람들한테 귀신의 영이 역사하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전도를 하고 아무리 성경 말씀을 이야기하고 복음을 전해도 도무지 안 믿는다. 그 사람한테는 역사하는 영이 있는 거예요. 불순종의 영, 귀신의 영입니다. 먼저 안 믿는 사람한테 역사하는 그 불순종의 영을 쫓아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전도하는 사람한테 귀신 쫓아내는 권능을 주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래서 전도를 해보면 금방 알아요. 왜냐? 귀신의 영을 쫓아낼 수 있는 건 성령밖에 없거든요. 성령밖에 없어요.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면은요, 벌써 귀신이 알아요. 성경 이야기만 해도 막 얼굴 찡그리는 사람이 있어요. 말씀을 막 전하면 막 얼굴 찡그리면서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만나보셨어요, 여러분? 말씀 전하면은요, 아, 이제 그만해요. 그만 됐어요. 저 이제 그만 좀 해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먼저 기도부터 해줘야 돼요. 그 사람 안에 역사하는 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전도하러 보낼 때 혼자 보내지 않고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보내준 이유가 있어요. 한 사람은 말씀을 전하고 한 사람은 뒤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사람한테 역사하는 불순종의 영을 쫓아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반면에 정반대로 말씀을 전하면은 좀 더 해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귀 기울여서 잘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영혼이 갈급한 사람이에요. 이미 그 사람한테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의 집에 들어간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그것도 남의 집에 들어가서 며칠씩 묵는다는 게 쉬운 일이겠어요? 모르는 사람을 여러분 자기 집에 들이는 거 그게 쉬운 일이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성경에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랬습니다. 이거는 이미 들어갈 거를 예상하는 듯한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가 전도를 한번 해봐라. 그러면 누가 너희를 자기 집으로 초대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을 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머물 장소를 다 예비해 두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 집에 들어가서 그냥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게 우리가 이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 사람을 미리 정하셨다는 겁니다. 그 사람한테 은혜를 주셔서 믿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나 여러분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까? 내가 믿어야지 하고 믿었습니까? 믿어진 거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믿어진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무도 예수를 믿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청년 때 예수 믿는 친구들이 저한테 와서 교회 가자 그랬어요. 교회 가자고. 몇 친구가 저한테 아주 집요하게 주일 아침만 되면 와서 초인종을 누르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야, 너네나 잘 다녀라. 너네나 잘 다니고 천국 가라. 나는 그냥 지옥 갈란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제가. 근데 어느 날인데 또 똑같은 친구가 교회 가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쁜 여자친구 소개시켜 줄 테니 가자고. 그 말을 따라서 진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갔는데 그날 정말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들만 있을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를 배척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다 같이 오늘 본문 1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나갈 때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자, 여러분 보세요. 영접하지 않고 너희 말을 듣지 않으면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네?
출애굽기에 보면은 모세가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티끌의 재앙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네가 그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땅을 치라 그래요. 땅에 티끌을. 그러니까 티끌이 이가 돼서 막 이집트 사람들한테 달라붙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이 엄청나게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려라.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리는 걸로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고 말했어요. 그냥 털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털어버리는 걸로 증거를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증거를 삼으라는 말이 이게 참 의미심장한 말이에요. 여러분, 증거라는 게 뭡니까? 증거? 네? 법정에서 검사가 피고를 신문할 때 또는 변호사가 피고의 무죄를 주장할 때 필요한 게 증거잖아요. 여기 변호사님 계시니까 더 너무 잘 아시겠죠. 증거에는 인적 증거와 물적 증거가 있어요. 인적 증거는 사람이에요, 사람. 증인을 말하는 겁니다. 물적 증거는 증거가 될 만한 물건을 말해요. 자, 예수님이 왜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 보냈을까요? 예수님 시대에 재판은 두 명의 증인이 필요했어요. 반드시. 한 명 갖고는 안 돼요. 두 명의 증인이 증언을 해야만 그게 법적인 효력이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 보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나가서 전도하는 일이 마치 법정에서 증인이 증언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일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복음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복음 증거. 그런 의미에서 너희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서 증거를 삼으라는 말은 너희가 둘씩 나가서 전도하는 게 증인이 법정에서 증언하는 것과 똑같은데 그 증언을 듣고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제 더 이상 너희가 할 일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할 일 다 했다 이 말입니다. 증인의 역할을 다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뭐가 남았느냐? 판사의 판결만 남은 거예요. 여러분 법정에 가보셨어요? 법정에 가보셨어요? 나 법정에 가봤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가보셨어요? 집사님? 네. 민사? 형사?
<laughs> 그래요? <laughs> 무슨 다 거의 대부분 안 가보셨네요. 법정에 한 번도 안 가보신 분이 많네요. 착하게 사신 거죠. 저는 가본 적 있어요. 저는 법정에 가본 적 있어요. 한 20년 전에 저희 집 아파트에 베란다가 있는데 거기 샤시 공사를 해야 돼서 샤시 업체한테 이제 공사를 맡겼어요. 근데 이 샤시 업체가 제가 원하는 색상을 해준 게 아니라 전혀 엉뚱한 색을 한 거예요. 저는 이제 우드 칼라를 해서 샤시를 하기를 원하는데 근데 흰색으로 샤시 공사를 한 거예요. 시공을. 제가 공사 대금을 안 줬어요. 그랬더니 돈을 안 준다고 이 샤시 업체가 저를 고소를 한 거예요. 제가 피고가 돼서 법정에 선 적이 있어요. 저기 의정부 무슨 지원이 있더라고요. 갔더니 판사가 있고 이렇게 그 업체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 판사가 저한테 돈을 왜 안, 선생님 왜 돈을 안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초지종을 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제가 증거로 제시한 게 있어요. 그 시공업체에서 준 이제 팜플렛하고 주문서가 있어요. 주문서. 주문서에 보면 제가 분명히 우드라고 이렇게 체크를 한 게 있어요. 그 사람도 갖고 있고 저도 카피를 해서 갖고 있었어요. 그걸 딱 제시했어요. 그래서 판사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안 줄 거냐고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다시 시공을 해주면은, 다시 원하는 걸로 시공을 해주면 내가 돈을 주겠다 그랬더니 판사가 업체한테 다시 시공해 줄 거냐고. 못 해준다는 거예요. 왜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예요. 다시 다 뜯어내고 다시 하려면은 인건비면 뭐며 돈이 더 들어가는 거죠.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공사비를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가 당신들 그러면 돈을 다 받아야 되겠느냐? 그러니까 330만 원 다 받아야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가 거기서 화를 내더라고요. 시공업체한테. 화를 내면서 어떻게 그걸 다 달라고 그러냐고. 저한테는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에? 얼마까지 정도 줄 수 있냐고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한 100만 원만 주겠다고 그랬더니 판사가 업체한테 100만 원 어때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만 원 안 된대요, 절대로. 200만 원을 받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판사가 그럼 150만 원을 하라고. <laughs> 150만 원의 합의를 봐서 150만 원을 주고 이제 끝냈어요. 그게 제가 피고가 돼서 법정에서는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아무튼 그때 굉장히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한 건 민사소송이고요. 형사소송이 있어요, 여러분. 형사소송. 형사소송에는 검사와 변호사가 각각 피고의 유죄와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서로 다툽니다. 그때 결정적인 게 뭐냐면 바로 증인의 증언이에요.
여러분, 증인이 증언대 앞에 서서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증인이 증언대 앞에 딱 서자마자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선서예요, 선서. 증인 선서. 사실만을 말하고 위증을 할 경우에는 벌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선서를 해요. 여러분, 그래서 위증죄라는 게 이게 되게 무거워요. 무섭습니다. 형량이 높아요. 증인은 자기가 보고 들은 거를 사실대로 이야기할 의무가 있어요. 거짓말을 말하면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10계명의 9번째 계명이 뭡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요. 증인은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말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때 어떻게 합니까? 거짓 증인을 내세워서 고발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공정한 재판을 받은 게 아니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라, 그렇게 보낸 거, 여러분 이게 참 의미심장한 겁니다. 너희는 진짜 증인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참 증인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보고 들은 거 그대로 증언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도라고 합니다. 사도. 제자를 다른 말로 사도라 그래요. 12제자, 12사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 사도라는 말이 헬라 말로 아포스톨로스라 그래요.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들, 이런 뜻입니다. 뭘로 보내심을 받았느냐? 증인으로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증인으로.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들려 올라가시면서 제자들한테 뭐라고 하셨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증인이 되리라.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전도 명령을 하셨어요. 그 전도 명령을 받은 제자들이 나가서 뭐라고 외칩니까? 회개하라고 외쳤어요. 회개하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나가서 저분, 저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저분을 믿어야 됩니다. 저분을 믿어야만 천국 갑니다. 이렇게 외치지 않았어요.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왜 회개해야 되느냐? 회개해야 성령이 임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뭐였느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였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외친 말도 똑같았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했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거는요, 종교 언어예요. 종교 언어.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나가서 전도하러 가면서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회개해야 돼요. 천국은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먼저 죄에서 구원받아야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지옥은 누가 갈까요? 마지막 날에 심판받고 지옥 갈 사람은 누굴까요? 오늘 제자들이 나가서 전한 게 뭐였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그게 아니라 뭐였다 그랬죠? 회개하라. 자, 그래서 지옥에는 누가 가느냐? 죄인이 가는 게 아니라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 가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는 거, 병을 고치는 거 다 목적은 하나예요. 회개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야 성령을 받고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심판 때 저와 여러분은 피고석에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증인석에 앉아 있어야 돼요. 피고석에 앉아서 신문을 받는 게 아니라 증인석에 앉아서 신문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그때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 너는 네가 보고 들은 것을 증언했느냐? 증인의 삶을 살았느냐? 라고 물으실 겁니다. 그때 당당하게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의롭다 칭찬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